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 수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학습 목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시그마의 성질을 이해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구할 수 있다. 네, 잘 읽었어요. 자, 이제 시그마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시그마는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기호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일반항 AN을 주면 우리가 SN을 A1 더하기 A2 더하기 해서 AN까지 더한다라고 쓸 수 있죠. 얘를 기호로 표현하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다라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올 자리는 일반항 자리고 지금 여기서 1부터 n까지 변하고 있는 걸 k로 둔 다음에 1부터 n까지 변하고 있다라고 써주면 됩니다. 됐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k 자리에 1부터 n까지 대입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보면은 시그마의 기호를 어떻게 쓰냐면 이쪽엔 일반항 자리가 오는 거고 k는 1부터, 그러니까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즉 ak를 차례로 더한다라는 말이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제를 풀어볼게요. 먼저 1 더하기 2 더하기 해서 n까지 더한 걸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 봅시다. 얘는 일반항이 어떻게 돼요? 일반항 an은 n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2, 4, 6 해서 2n까지 더해볼게요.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변할 건데 이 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돼요? an은 그쵸, 2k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2k. 그래서 k에 1이 들어가면은 2가 되고 2가 들어가면은 4가 되고 3이 들어가면은 6이 되고 그 다음에 n이 들어가면은 2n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네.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문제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3이라고 해주면 여기서 k가 없죠. 그러니까 3을 몇 번 더한 거예요? 1부터 n까지 넣어야 되니까 3을 n번 더한 거나 마찬가지라서 얘는 3n 이렇게 쓰면 돼요. 괜찮나요? 네. 자, 이제 시그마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시그마는 더하기 기호기 때문에 이렇게 덧셈과 뺄셈에서 각각 쪼개질 수 있어요. 이렇게 쪼개지고 얘도 쪼개지고. 됐어요? 네. 그 다음에 C가 상수일 때, 그러니까 C가 K의 영향을 받지 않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뽑아줄 수 있고, 그 다음에 C만 더했을 때는 아까 이전에 했던 문제처럼 C를 n번 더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C 곱하기 n. 그러니까 얘는 C 더하기 C 더하기 C 해서 총 n번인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두 문제 풀어볼게요. 자, 먼저 지금 이렇게 쪼개질 수 있죠. 왜냐면 더하기니까. 자, 그러면은 얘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3ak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bk인데 여기 상수가 k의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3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더하기 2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쪼개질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네. 자, 이 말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5 더하기 5 더하기 k가 1부터 10까지 몇 개 있어요? 10개 있죠. 그러니까 5가 10개 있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5 곱하기 10 해서 50이라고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을 어떻게 구할지 한번 봅시다. 얘는 공식으로 외워야 될 부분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다 외워야 돼요. 많이 나오는 공식이라. 자, K는 1부터 n까지 K, 이 합은 이렇게 쓸 수 있고 결과는 얘예요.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얘네들이고 얘네들 다 더하면 이렇게, 세제곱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공식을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괜찮아요? 네, 그래서 외웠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문제를 보면은 1제곱, 2제곱, 3제곱이니까 1, 2, 3번 중에 2번 공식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부터 변하는 1, 2, 3, 9니까 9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k 제곱 써주고, 그럼 이거는 n이 9라는 말이니까 여기다가 n에다가 다 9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6분의 9 곱하기 10 곱하기 19 해서 계산하면 3, 5, 3 해서 15 곱하기 19. 괜찮아요? 네, 15 곱하기 19 하면 얼마죠? 네, 15 곱하기 19 하면 285. 그래서 이 제곱의 합은 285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공식 외워야지만 풀 수 있으니까 외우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이제 제일 좀 어려운 부분인데, 일반항이 분수꼴에다가 1차식 곱으로 나타내 있는 거. 얘는 어떻게 풀어주냐면은 이런 공식을 사용해서 풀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예제를 보면은 이 수열의 일반항은 K, AK라고 하면 K, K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분수꼴이고 그 다음에 두 1차식의 곱으로 나타내 있으니까 얘를 A라고 보고 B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열의 합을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그래서 1, 2, 3, N 이쪽이 K, 얘는 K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쪽이 A, 이쪽이 B니까 이쪽이 A, B니까 B 마이너스 A는 K 플러스 1 마이너스 K라서 1이 되는 거고, 따라서 얘는 얘가 1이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자, 이제 K는 1부터 N까지 넣어볼게요. 넣어보면 얘는 1 빼기 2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 그 다음에 3 넣으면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가서 마지막 n번째에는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전개가 되고 이렇게 지워지죠. 지워져서 결국에 얘랑 얘만 남기 때문에 이 수열의 합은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계산하면 n 플러스 1분의 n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태를 반드시 외워놓고 있어야 돼요. 얘도. 괜찮아요? 외울 거 좀 많죠? 근데 이거 외우지 않으면 문제를 풀 수 없으니까 반드시 숙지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미션은 뭐하지? <laughs> 미션은 이제 다음 주면은 우리 11월 11일이죠? 그게 무슨 데이예요? 네, 그 과자 이름을 쓰는 게 미션으로 할게요. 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다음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